엽떡은 매운맛이지.
염병 떨지 말고 착한 맛 먹어.
야, 염병? 네가 매운맛 못 먹어서 내 핑계 대면서 착한 맛 시키는 거잖아.
아닌데? 나 매운 거 완전 잘 먹는데?
얘들아, 그냥 적당히.
저번에 디진다 돈가스 반도 못 먹은 게 누구더라?
야, 그땐 배 아파서 화장실 간 거고. 너도 못 먹었잖아.
나는 전날 식중독 걸려서 못 먹은 거고.
그럼 처음부터 말을 하던가. 돈가스 나오니까 식중독 걸린 걸 아는 게 말이 돼?
너야말로 그 타이밍에 배탈 나는 건 말이 되고?
또 시작이네.
누가 더 매운 거 잘 먹는지 내기할까?
그래, 매운맛으로 시켜서 먹다가 먼저 음료 마시는 사람이 지는 걸로.
진 사람이 이긴 사람 1년 동안 언니라 부르기.
어, 그래. 언니의 존댓말도.
그걸 그렇게 걸고 진짜 지면 어쩌려고 그래?
지면 얘한테 존댓말 쓸 바엔 접시물에 코 박고 뒤지는 거지 뭐.
그래. 지면 나도 바로 한강물에 다이빙해서 뒤질 거니까 둘 중 하나 뒤져 오늘.
그래, 니들 마음대로 해라.
일단 떡 하나씩 먹기.
맛있다. 생각보다 안 매운데? 그치?
매워? 매워? 시원하게 얼음에 쿨피스 하나 말아줘?
아니, 너나 말아 먹어.
매워서 헉헉거리는 거 다 티나는데 그냥 포기하시지.
나 원래 이렇게 숨 쉬어. 너나 매워 보이는데 포기하시지?
응, 너네 승부 안 날 것 같으면 캡사이신 추가할래?
어? 캡사이신을 왜 들고 다녀?
둘이 맵부심으로 내기할 날이 올 것 같아서.
아니, 무슨 그런 게 억지 설정이 다 있어.
네가 야구배트 소환하는 건 뭐 억지 설정 아니고?
CheezeFilm 팬들은 야구나 농구 같은 구기 종목에 익숙하다고. 그쵸?
아니, 쓸데없는 소리 좀 그만해.
아, 근데 캡사이신을 어떡해.
떡볶이에 조금씩 얹는 양을 늘려가며 먹으면 되지.
떡볶이에 캡사이신을 직접 얹어 먹는다고?
왜? 쫄려? 쫄면 포기해.
<laughs> 장혜진 혓바닥 놀리는 거 보소.
캡사이신 얹어서 콜?
헐. 야, 오바 싸지 말고 지금이라도 포기하지.
아, 너야말로 언니가 얼음에 쿨피스 말아준다니까.
아, 왜 이렇게 야부리를 털어? 빨리 먹어! 괜찮아?
씨, 개, 거지 같은, 아이씨, 죽어! 빨리 혓바닥을 잘라야 해.
얘들아, 뭐 하는 거야?
어떻게 된 거지?
캡사이신 얹은 떡볶이를 입에 넣은 것까진 기억나는데.
유설이는 인형 패다가 기절하고 혜진은 전기톱에 시동 걸다가 기절했어.
아, 뭐해?
엽떡 캡사이신 얹어 먹으니까 훨씬 맛있어.